안녕하세요, 판다튜브입니다. 오늘은 영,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영상으로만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짜잔, 친구가 준 겁니다. 이거는 편집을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닦아주고, 요즘 포카가 별로 없어졌어요. 뭐 줄까 하는데 이거 주고, 안 예쁜 거. 이거 너무 예쁜데 포카가 지금 이렇게밖에 없어요. 다 거지 다이브인가 봐요. 드디어 이 두 개는 진짜 못 줘요. 음, 코카콜 눈 감고 코카콜라 맛있다 해서 이거 나, 이거 나오는 사람 한번 줄게요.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어, 먹지 딩동댕 다시 다 어, 코카콜라. 얘 걸렸다. 유진아, 넌 살아있어서 다행이다. 근데 제 최애 포카여가지고. 그럼 얘를 슬리브에 끼워줘요. 얘는 슬리브가 너무 크고요. 작은 게 저는 별로 없더라고요. 이거인데 저 역시 거지 다이브 되네요. 만수르 다이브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붙이고, 잠시만요. 포카를 바꿔왔습니다. 여기다가 이 스티커를 줄 건데, 어머, 망했다. 괜찮아. 전 만수르 다이브가 아닙니다. 이거라도 줄게요. <laughs> 만수르 다이브가 아니기 때문에. 잠시만요. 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포를 줘야 될 것 같거든요. 가포가 뭐냐면 가짜 포카입니다. 가짜 포카를 한번 꺼내서 주겠습니다.
저 가포인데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. 그냥, 그냥 드릴게요. 뭐 화내진 않아요, 우리 친구가. 우리 친구가 얼마나 착한데. 넣어주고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이게 가져왔거든요. 잠시만요. 아니, 제 손톱이 떠! 아! 아, 오케이. 제 손톱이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. 거짓말 소리입니다만. 자, 이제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. 너, 나 너무 거진 것 같아. 여러분들 저한테 좀 포카나 좀, 포카나 놈 좀 해줄 수 있어요? 제 손톱이 떨어졌거든요. 잃어버렸습니다. 실종되었습니다. 괜찮아요. 근데 나는 안 괜찮은데 왜 자꾸 괜찮다고 그래? 그러면 마지막에 또 친구가 준 포카포장에 또 물 묻히면 돼. 닦아줄게. 결국엔 나는 포카가 없는 거지 생활로. 안녕. 이거 진짜 망했다.